안녕하세요. 병상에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하나님이 도우시는 치유의 시간, 어, 기도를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어, 선물용 고급 버전으로 나온 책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러분들이 어, 주변에 병상에 누워 계신 분들에게 위로하고 싶은데 또 혹은 선물을 하고 싶은데 물론 주스를 사가지고 가는 것도 좋겠지만 그분들에게 직접적인 좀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책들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떤 분께 이 책을 선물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분 암에 걸리셔서 이제 투병 생활을 하실 때 어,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성경책을 어디부터 읽어야 될지를 잘 모르겠다고. 어, 그런데 이 책이 참 읽기 좋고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많아서 어, 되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읽기 힘드실까봐 제가 오늘 어, 기도문 하나를 선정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암과의 싸움을 위한 기도 중에 하나의 어, 기도문인데요. 백이십사 페이지 기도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의 힘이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암 치료를 앞두고 주님 앞에 도우심을 구합니다. 알지 못하는 치료를 앞두고 무엇보다 두려움을 없애 주시옵소서. 연약한 몸이 약을 잘 견디게 하시고 몸은 연약하지만 마음을 강하게 하여 주셔서 치료의 모든 과정을 잘 이겨나갈 수 있게 하소서. 무엇보다 모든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주님의 손을 잡고 이겨가게 하소서. 두통을 없애주시고 구토 증상이 나지 않게 도와주소서. 약의 부작용을 최소화하여 주시고 좋은 세포를 망가뜨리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수술 부위가 빨리 낫게 하시고 항암 치료의 과정 가운데 모든 암세포가 사라지게 하소서. 가장 짧게 가장 효과적인 치료가 되게 하시고 견딜 수 있는 힘과 위로를 공급하여 주소서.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통증 가운데 있을 때에 주님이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고통으로 외롭다는 생각이 들지 않게 하시고 사랑의 마음으로 지켜보는 가족들로 인하여 견딜 힘을 주소서. 기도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위로가 되게 하소서. 머리카락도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낯빛도 변하지 않게 하소서. 이 모든 것은 새로운 생명을 위한 과정임을 잊지 말고 힘을 내게 하소서. 주님께서 밤낮 없이 지키시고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건강함을 곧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암으로 투병하시는 분들에게 어, 다른 질병보다 어려움이 있다면 그거는 암과 함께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늘 같이 따라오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죽음이라고 하는 두려움, 공포, 그것이 어쩌면 더 큰 고통을 우리에게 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살리시려고 발견하게 하시고 또 치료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 그 두려움에 함몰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또 옆에서 함께 기도하며 돕고 있는 가족들에게 또 위로 받으시고 격려 받으시면서 어, 이 좀 험난한 과정이지만 힘을 내서 이겨가시길 바랍니다. 병상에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